에이, 또 말, 말 나왔으니 해봐야지, 어떡해. 스키프님 어서와요. 오랜만. 오랜만이에요, 스키프님. 아, 이렇게 마치 나보고 자, 겁먹지 말고 다시 도전, 도전하렴이라고 말을 거는 것 같이 다시 머그잔들이 이렇게 리셋이 돼 있구나. 도전! 배, 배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겐 생명을 구하는 일도 중요해. 팔십 퍼센트 남은 게임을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기상천외하게 깨다니? 하루 이틀 일이에요? 자, 다시 이번에는 최, 뭐야, 녹기 일보 직전에 머그잔인지 뭔지 그 상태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어. 결국 모바일로 들어오셨네. 으이그. 나 같으면은 그렇게 왔다 갔다 튕기느니 그냥 깔고 말겠다, 박. 아, 육십 퍼센트라고요? 진짜? 아, 아, 그렇게 많이 남았어? 아, 그랬구나. 그래, 육십인지 팔십인지 아무튼 반 이상 했다는 거네? 잘하면 오늘 깰 수 있는 거. 아, 나 지금 또 마우스 이상해. 음, 생각보다 시간이 있군, 녹는데. 최후 일보 직전에. 아, 잠깐, 잠깐. 아! 안 돼! 아, 늦었다. 늦었다. <laughs> 진물은 납덩어리가 되었다. 으, 아, 이게, 이게 최후 그게 뜨면은 순식간에 바뀌는구나. 순식간에 바뀌네. 음, 저거 최후 보기 전에 그냥 바, 확 바꿔버리는 게 안전하겠다. 아, 길찾기도 있어? 길찾기라. 그래? 그럼 실제 진행은 팔십 퍼센트 남았지만 내 기준 진행에서 육십 퍼센트 남았다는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야? 아, 이게 또 해야 되잖아. 이래가지고 쥐 안 구해지면은 참, 참 그 짜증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짜증이라는 게 나에게 생길 것 같은 느낌인걸? 하하하하. 짜증이 뭘까? 참 궁금하다.
음, 슬슬 바꿔줄까? 아니다, 그래도. 아, 뭐야, 뭐, 왜 멈춰, 멈춰. 여유 부릴 때가 아니야! 바꿔줘야지, 이제. 어, 아, 아, 마우스, 마우스! 갑자기 마우스가, 마우스가. 와, 놀, 놀래라. 와, 놀래라. 와, 지금 짓무른 납덩어리랑 그 도, 동시에 봤어. 그, 으아. 아, 갑자기 마우스가 이상해서. 자, 여유롭게 한 번만 더 바꿔주고. 와, 또 마우스 이상해. 으. 사용하기. 사용하기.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와, 구했다! 치팅! 좋아. 근데 어디로 왔니? 응, 컵 하나 정도는 기념으로 남겨둘게. 기념 티, 기념 머그. 기념이 될 만한 건 챙겨야지. 근데 어디 갔을까, 결국? 어디 갔으려나? 너네 못 봤니? 라따뚜이. 어, 아닌데? 어, 어디 갔지? 쥐는 어디로 갔을까요? 쥐의 고향은 어디일까? 쥐의 귀소 본능이 쥐를 어디로 인도한 걸까? 응? 난, 난, 난 무엇을 위해 이걸 한 거? 어디 갔을까? 지금, 뭐, 지금쯤 어딘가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을까? 음, 아들쥐를 잃-, 잃어버린 지 언 일주일이 돼가는 아빠쥐와 엄마쥐. 슬픔과 비탄에 빠져 하루하루 치즈도, 치즈도 먹지 않고 식음을 전폐하고 살아가고 있었으나 이제 아들쥐가 집으로 돌아와서 다시 해피해피한 가족이 되었을까? 뻘짓이었어? 그래? 괜찮아. 내가 생쥐 가족들에게 평안을 가져다 줬다고 생각할래. 배나 얻으러 가자. 그래. 됐다. 난 이제 신용장이 있는 몸이라고. 에헴 에헴. 그럼 그럼. 음, 좋은 일 한 거야. 아, 저 스탠리 떠드는 동안 좀 마셔야지.
크아. 크아. 역시 감귤은 제주도지. 배 타면 방종? 에? 어... 근데 그래서 무슨 배를? 싸구려 배 볼까? 저, 저 원숭이 섬에 다녀온 적이 있다는 경험선을 살까요? 응, 저 배가 내 뇌리 속에서 떠나지 않아! 나 근데 나 진짜 신용불량인 것 같은데. 내, 내 학자금 대출 또르르. <laughs> 갑자기, 갑자기 현실이 내 가슴을 짓눌러 온다. 뭐라고? 아, 신용장도 받아주나요? 헤헷. 오천 에이트면, 오천 에이트면 이 정도는 되려나? 음, 상습적 도박하니까 갑자기 다키스트 던전 생각나. 상점주인 엄, 엄청나게, 엄청나게 이 마을에서 신뢰받고 있나 본데? 그 할아버지 신용장이면 다 믿는 거야? 그런 거야? 신용도에 따라 행성지가. 어, 음, 옵션. 내가 아직 옵션 따질 처지니? 옵션이라 드럼 세탁기는 없어도 되는데. 음, <laughs> 역제시. 역제시. 응? 마네이트? 마네이트요? 신용장 한 장 더 필요해? 오천 곱하기 이는 만. 아, 그런 건가? 신용장이 그런 건가? 보증 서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내가 안 갚으면 할배, 할아버지가 갚아야 돼? <laughs> 아, 그런 건가? 아, 아, 그렇구나. 어, 할아버지 미안해. 늙음하게 이런 시련을 드려서 내가, 내가 미안해. 대해. 아, 나 은퇴하고, 은퇴하고 전원에서 평안한 생활을 보내야 할 시점에 시련이 찾아왔다. <laughs> 그런 거구나. 어, 어떻게든 흠집을 자, 잡아서 가격을 깎자. 이게, 이게 거래의 노하우지.
아, 난 신용장은 그냥 그런 건 줄 알았어. 그냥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절대 떼먹을 사람 아님. 키읔. 그, 그런 정도의 의미인 줄 알았는데. 어, 아, 그게 보증인가? 그, 그게 그 말인가? 보증이 그런 의미인가, 애초에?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다. <laughs> 뭐, 이, 이미, 이미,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또르르. 어, 흥정을 하자. 경매처럼 차근차근 올리는 거야. 에, 옵션 다 떼야 된다고? 정말? 흠, 정말? 아, 그거, 그거 중요한 거였어? 다시. <laughs> 또 기팔랑. 아, 진짜 물건 사기 힘들다. 나 이런 계약, 거래 이런 거 잘 못해. 아, 근데 아까 막 트집 잡았는데? 가격이 다 포함시켜놨다고? 아니, 포함 안 시키고 그냥 깎아주면 안 될까? 뭐 파워 스티어링 방향타? 그게 뭔데? 뭔가 파워풀한가 본데 그런 거 필요 없어. 물에 뜨게만 하면 장땡이야. 그렇지. 나는 그래. 배는 물에 뜨면 장땡이고 집은 비 안 새면 장땡이야. 고급 벨루어 천으로 만든 돛 보관 커버. 그건 진짜 사치다. 그건 진짜 돈 줄 알. 반란을 일으켜도 아니 아무도 돛, 돛 보관, 돛 자체도 아니고 돛 보관대에 그런 고급 벨벳 어쩌고는 원하지 않을 거야. 원터치 자동 항로 설정. 어, 이거 좀 땡기는데? 나 이거 좀 땡기는데? 어, 어떻게 생각해요? 원터치 자동 항로. 어때, 어때? 대왕 카스테라. 헐, 나 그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음, 지금 이미, 이미 유행 다 지나고 있는 대왕 카스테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아, 어떡해. 네, 네. 그럼 니네들이 안내해줘야 돼, 길. 니네들이 따라했으니까 니네들이 안내해줘. 니 마누라도 아니? 그거 마누라는, 마누라는 있냐는 질문을 먼저 하시는 게. 버건디 와인 괴짝으로 만든 고급 원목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에 술 냄새가 진동해?
흠, 세미프레도. 아, 밥 먹고 싶다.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원목 무늬 외벽 마감재? 원목도 아니고 원목 무늬는 필요 없어! 그런 눈 가리고 아웅은 필요 없어. 원목 무늬를 원하면 시트지를 붙이면 되지. 아, 따개비들이 안 붙는다고? 중요해, 그거? 뭐, 서리 방지용 열선. 하, 서리 방지용 열선? 거참. 와, 원래 배 이렇게 볼 게 많아요? 아, 원목이면 무겁지. 아, 그래서 그런 거야? 무거우면 가- 안 되나? 가라앉나? 아, 에이비에스는 또 뭐야? 에이비에스가 뭐의 약자야? 오토매틱. 어? 에이비에스? 나 최근에 어디서 본 거 같은데? Automatic, automatic, brake, system? 아, 그냥 아까 했, 아까 그거 얘기했, 어, 너 얘기했어. 얘기했던가? 네, 얘기했습니다. 하, 그냥 다 떼고 주세요. 그냥 맨몸만 주세요. 돛도 안 줘도 돼. 그냥, 뭐야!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제 된 거 맞겠지? 다, 다 본 거 같은데? 아니야, 나 다 뺐어. 아까 좀 커튼이고 뭐고 다 봤잖아. 아, 커, 뭐야, 커튼이 아니고 도 보관되고 뭐, 뭐고 뭐고 오토매틱 브레이크 시스템이고 뭐고 다 봤잖아. 자, 밑바닥부터 시작한다. 어, 이천팔십가 약해요? 그러면 이천팔십는 어때요? 아, 내가 정말 이 가격까지는 정말 내가 너무 무리하는 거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물건 보여주셨으니 특별히 제가 이천을 제시합니다. 이천 어때요? 이거 더 하다 맞겠지? 여러분한테? 조금씩 올릴게요. 아저씨는 만, 만이래. 아닌가? 이제 바뀌었으려나?
아까 만에이트라고 했어요. 아, 오, 많이 깎였어. 오, 아, 진짜 깎이는구나. 오, 오, 오. 잠시만, 근데 저 정도면 좀 흥정해볼 만하지 않나? 삼천 원 어때? 아까보단 좀 낫구나. 숫자는 아시는군. <laughs> 배 타면 방조. <laughs> 그렇게 곽강님의 예언은 현실이 되고 말았다. 집사람이요? 집사람이 먼저 있냐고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냐, 아니, 아닌가요? 응? 집사 마누라한테 가면은 뭘 또 이런 쓸데없는 걸 사왔어! 이러겠지 뭐. 에휴, 정말 저 인간 못 살아, 내가. 그러지 않을까? 어, 좋아, 사천. 음, 역시 오천인가? 더 줄여야 되나? 더 줄일 수 있어? 아, 알았어. 옵션 사항은요. 그러니까 필요 없다니까요, 그런 거. 공짜로 배를 사왔는데 당연히 잘했다고 하지. 아니야. 여러분 잘 모르는구나. 아무리 공짜로 가져왔다고 해도 필요가 없으면은 집안에 둘 곳이 없고 필요가 없으면은 마누라들은 절레절레 할걸? 으이그, 저 인간. 하여튼 아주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이럴걸? 잘 모르는구나. 쯔쯔쯔. 몰라, 나라면 그럴래. 나라면 그렇게 면박 줄래. 자, 나랑 결혼할 사람. <laughs> 내가 마누라랑 남편한테 그런다. 아, 그렇네? 그러고 보니 지금 자기 신부, 신부 찾느라, 신부 찾기 하느라고 지금 배 사는 거네? 그건 그렇네. 이 배가 지참금인가. 일단 무조건 무조건 다 안 산다고 하고 보자. 사실 아까 다 봤지만 그래도 한 바퀴 돌 때까지 일단 계속 해보자.
아니지, 돈만 생각하는 게 아니지. 오히려 돈을 생각 안 하는 거지. 생각을 해봐. 오십억짜리 요트를 사왔는데 면박을 줬어. 그럼 그게 돈을 생각하는 거야? 아니지. 이에스씨? 이에스씨 갈기면은 어디 어디로 되려나? 일단 세이브나 하고. 그래, 한 바퀴 돌아왔다. 돌아온 것 같아. 그만하고 한번 가격 확인해 본 다음에. 흠. 오! 육천삼백! 아, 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흥정할 만하지 않아? 육천삼백인데 오천 내는 거면은 한 어느 정도 디씨 되는 거야? 한 팔십 퍼센트, 아, 팔십 퍼센트 디씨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안 되게 깎아주는 거니까 그 정도면 할만하지. 어, 오천. 좋아. 나 오천을 제시한다. 오, 고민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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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한다! 이야! 됐다. 크, 좋다, 좋다. 그렇겠죠, 아마도? 응. 현금으로 남, 거슬러 주지는 않을 거야. 에이, 오억짜리든 오십억짜리는 필요 없는 건! 필요 없는 건 집에 있어선 안 돼. 내 지론이다. 부두의 선원을 집합시켜놓고, 음, 근데 아까부터 물어보고 싶었는데, 부두가 어디예요? 부두가 나왔었나? 너와 나의 연결고리! 그, 그, 그래. 연안부두? 연안부두가 어디지? 구부, 부두, 두부, 끝말잇기 같다. 그래. 세 명? 최소선은 세 명이야? 음, 연안부두가 어디지, 그래서? 연안부두? 그런 곳이 있었나? 일단 애들 다 기다린다고 했죠. 부두, 해변.
어딜까? 부두. 어디지? 망루, 마을, 다리, 가이브러시다 여기 있고. 부두 같은 곳 안 보여요? 집. 어딜까? 나 어디로 가야 돼? 서커스, 새길. 연안부두 찾으려고, 그, 뭐. 아, 쟤 오늘 왜 저래? <laughs> 오늘 무슨 구라 방언 터졌어요? 왜 그래? 재밌냐? 그렇게 놀려먹으면 재밌냐? 나 어디 가야 돼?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더 했다가 넌, 찌개 너는 내 방송 최초로, 최초로 강태다. <laughs> 으이. 아, 진짜 그런, 그런 부두는 어딨어? 이, 이 게임의 부두는 어딨어? 아, 야속한 인천항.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속이려는 거 아니었다고? 그럼 뭐야? 아, 그냥, 그냥 드립이었어. 그랬어. 하지만 결과적으로 내가 속았으니까 너의 잘못이다. <laughs> 이제 제가 할게요. <laughs> 아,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하죠? 움푹 들어간 데가 어디야? 움푹, 움푹. 몰라, 지금 다 커서 갖다 대보고 있긴 한데. 섬, 움푹, 움푹. 나 물 빠졌던 곳이 어디였지? 아, 아, 여기? 아, 그렇구나. 여기가 어딜 봐서 부두야? 여기가 부두야? 부두같이 생겼어요? 갑자기 내가 알고 있던 부두에 대한 지식에 혼란이 오기 시작해. 부두, 부두. 아, 게슈탈트 붕괴 오겠다. 음, 오, 우리 친해졌어. 어깨동무 슬쩍 하는 거 봐. 저렇게 손이 점점 밑으로 내려오고, 앗!
별똥별 떨어졌다. 여러분 소원 비셨어요? 소원 못 빌었지? 난 빌었다. 이제 우리 찌개찡이 나에게 구라를 안 치게 해주세요. 어딜 봐도 부두라고? 난 이런 부두 본 적 없어. 어, 에. 뭐야. <laughs> 역시 그 고급 벨루어 천으로 만든 독 보관대를 샀어야 했나? 하. 어. <laughs> 됐어! 내가 별, 별풍선 열 개 따위로 내가 오늘 나의 상처 입은 마음이 회복될 줄 알아? 흥! 흥! 날 뭘로 보는 거야? 주섬주섬. 주머니에 넣는다, 쓱. 날 뭘로 보고 지금 이러는 거야? 도로 가져가! 주섬주섬. <laughs> 뭐야, 이 아저씨 누구야? 누구였지? 아, 맞다. 맞다, 아까 걔였지? 지금 시-, 시청자의 원성이 엄청나다. 흥. 흥, 거짓말의 대가는 가혹한 법이라고. 너 줘? 찌개님한테 받아가요. 찌개님한테 돌려줄 테니까 받아가. 아, 아, 얘 이름 칼라 맞구나. 그럼 시장님 이름 뭐였지? <laughs> 젖소드립. 뭐였지? 시장님이, 아, 기억이 안 나. 응? 너, 너, 소마 배도 있었어? 소마도 배가 있나 본데? 전용, 전용 배가 있나 본데? 아닌가? 아, 우리 배가 저거야. 믿기지 않겠지만 우리 배가 저거야.